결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친이민이냐 반이민이냐 뭐 이런 것부터 시작돼서 영주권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기존의 EB5와 하나의 대안으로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옵션들이 뭐가 있느냐. 트럼프 대통령 취임이 이제 한 달여가 지났는데 거의 1년여가 지난 것만큼 어마어마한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이민법 변호사님, 유해준 변호사님 또 모시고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이전과 특별히 많이 달라진 건 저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서 작년 말부터 대선 결과가 나오고 나서 여러 문의를 많이 받으셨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왔죠. 걱정이 많으신 거는 분명한 것 같고요. 걱정의 범위도 굉장히 넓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뭐 차차 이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만 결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친이민이냐 반이민이냐 뭐 이런 것부터 시작돼서 또 이민이라는 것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해 당사자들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궁금증이 더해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뭔가 새로운 것을 하려고 하는 의도는 분명한 것 같으니 이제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생긴 거거든요. 지금 이제 어떤 변화가 예상이 되니 투자 이민을 하시려고 했던 분들은 빨리 의사결정을 해서 진행을 하든지 아니면 본인에게 적합한 다른 대안을 선택해야 될 텐데요. 보통 많이 생각하시는 게 크게 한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National Interest Waiver라고 하는 NIW, 그리고 EB1A, 그리고 EB1C 이렇게 세 가지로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EB1, EB2 이거는 이제 취업 이민의 카테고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취업 이민 1순위가 EB1, 뭐 ABC가 취업 이민 1순위 카테고리고요. NIW는 EB2 취업 이민 2순위 카테고리에 들어갑니다. 이제 그런 게 있고요.
그러면 EB5의 하나의 대안으로서 우리가 뭐 여러 옵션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좀 주목해 볼 만한 것이 NIW와 EB1A. EB1A와 NIW는 사실 비슷한 카테고리일 테니까 이것과 그 다음에 EB1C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예. 그럼 우선 NIW 그리고 EB1A에 대해서 어떤 부분에서 주목해야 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NIW하고 EB1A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미국 내에 고용주 스폰서가 없이 이제 취업 이민으로 영주권을 취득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예, 간단히 말하면 그냥 내가 잘나면 되는 타입의 영주권 프로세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National Interest Waiver. 그러니까 내가 영주권을 받는 것이 국가의 이익에 부합하니 나에게 영주권 내놔.
네, EB1A도 비슷한데요. 다만 차이가 있다면 EB1A는 각자 이제 본인의 전문 분야가 있을 테니까요. 내 분야에서의 뛰어난 능력 또는 성취가 있는 사람이면 된다. 근데 이게 이 뛰어난 능력이나 성취라는 게 국가에 이익을 주는지 여부는 따지지 않습니다. 그게 가장 큰 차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합법적인 분야에서 아주 뛰어난 그런 능력이나 성취를 보인 사람이라면 미국 국익에 대한 입증이 없더라도 EB1A가 가능하겠습니다.
한편으로는 이게 지금 드는 생각인데 국가 이익에 부합하는 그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내놔라고 한다는 것은 어떤 전문가로서의 역량 면에서는 NIW보다 더 높을 수도 있겠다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 제 생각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NIW는 아무래도 요즘에 뭐 예전부터 그랬지만 이제 이공계에 대한 선호가 이제 대놓고 강해지고 있고요.
예.
점점 더 강하죠. 국가 이익에 기여라는 측면에서 볼 때 사실 이공계 쪽에 뭐 석박사가 있고 논문을 많이 쓰시고 이런 분들은 그런 입증이 굉장히 쉽고요. 반면에 이제 비이공계, 문과나 사회계열이나 예술 쪽에 있는 분들은 국가 이익에 기여하는 게 입증하기가 상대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잘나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실제로 저희가 진행했던 분들 중에서는 비이공계, banker라든지 변호사라든지 심지어 고고학자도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물어보려는 것은 이게 왜 EB5의 대안으로서 지금 우리가 고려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인데요. 그러면 지금 말씀이 EB5의 투자 이민의 대안으로서 이 NIW와 EB1A라고 말씀하셨는데, 사실 지금 이거를 우리가 대안으로서 더 고려할 수 있는 그 후보로 손꼽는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사실 투자 이민 쪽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뭔가 사업을 하거나 이런 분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사업가를 위한 NIW도 가능합니다.
그럼 실제로 우리가 NIW나 EB1A를 너무 이공계 또는 엔지니어 또는 학문적인 어떤 성과 이거에 선입견을 갖고 생각하다 보니 이 풀을 좁게 봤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
그럴 필요가 없죠. 국가 이익이라는 것을 넓게 해석할 수 있고요. 그래서 전통적으로 NIW나 EB1A를 많이 고려하는 어떤 학자들, 논문을 많이 쓰고 그걸 발표해서 본인의 성취를 입증하는 이런 분들이 아니라도, 사례는 이제 NIW 같은 경우도 많이 있지만 EB1A를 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보통 비이공계 분들, 인문사회계 출신 분들 만나보면 내가 당연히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사례가 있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banker라든가 변호사 이런 분들은 당연히 안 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될 수 있고요. 심지어는 고고학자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분야에 너무 국한되지 않고 내가 정말 그런 만큼의 어떤 성과가 있는지에 대해 스토리를 만들 수 있다면 가능하니 좀 더 그 가능성에 대한 걸 타진해 볼 필요가 있겠다 보면 되겠네요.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그러면은 EB1C를 말씀하셨어요. 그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신다면?
EB1C는 사실 많은 분들이 알고 보면은 이 자격이 충족이 되는데도 본인이 자격이 충족이 된다는 사실을 잘 몰라서 활용을 못하고 계시는 사례도 많이 봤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경우냐면 보통 이제 L1 비자라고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주재원들이 많이 받죠. L1 비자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법인이 있고 미국의 법인이 있으면 그걸 통해서 이제 주재원으로 나갈 때 활용을 하는 비자인데요. EB1C도 사실 컨셉은 비슷합니다. 컨셉은 비슷한데 이제 L1A가 비이민이라면 EB1C는 이민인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제가 EB1C가 어떤 분들에게는 EB5 투자 이민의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사업가 분들한테는 상당히 매력적인 옵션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떤 분이 사업체가 있고요. 연매출 한 20억 정도 나오는 회사가 있습니다. 직원은 한 5명에서 10명 왔다 갔다 하고요. 아주 큰 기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그 정도 규모로 뭐 한 5년 이상 그렇게 유지되어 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미국 쪽의 비즈니스도 좀 있어서 미국의 법인을 세워서 미국 쪽 비즈니스를 해볼까라는 생각이 있는 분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이분이 미국의 법인을 세워서 L1 비자로 바로 진출을 할 수 있고요. 진출한 이후에 그분이 활발하게 비즈니스 활동을 1년 동안 하면 그 이후에는 EB1C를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최종적으로 EB1C를 통해서 영주권을 취득하는 기간까지 L1A를 받은 시점부터 EB1C 영주권을 취득할 때까지 한 1.5년에도 가능할 수 있는 타임라인이 나옵니다.
그 말씀은 우리가 보통 처음에 비이민 비자인 L1 비자를 발급받아서 미국에 가서 1년 정도를 근무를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EB1C를 진행할 수 있다.
맞습니다.
그리고 그게 전체 기간으로 보면 물론 상황에 따라서 당연히 다르지만 이론상 최대 1년 반까지도 예상할 수도 있겠다.
그렇습니다.
굉장히 이거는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에 20억 정도 매출이고 직원 수 5명, 10명 정도라 그러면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다국적 기업의 뭐 이런 EB1C에 대해서 갖고 있던 그런 것과는 차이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multinational manager라는 표현이 주는 좀 압박감이 있죠. 그래서 이거는 삼성이나 구글이나 막 이런 정말 multinational 그런 회사들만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여기서 multinational이라는 거는 한 국가 이상이라는 뜻입니다. 단순히.
그러네요. 멀티가 그런 뜻인데 이걸 뭔가 삐까번쩍한 것으로 생각해서 결국 그 말은 정말 그 정도의 중소기업이란 표현이 맞을 텐데 그 기업의 중역 내지는 오너라고 한다면 그리고 그 회사가 하는 비즈니스가 미국에 진출하는 것에 대한 스토리라인을 만들 수 있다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은 된다는 뜻이네요.
그렇죠. 물론입니다. 사업가분들 그리고 어느 정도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허들이 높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분들이 미국에 진출하고자 한다면 아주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굉장히 큰 발견인데 근데 이걸 왜 많이들 그만큼 몰랐을까 싶은데요.
이게 저도 비슷한 의문을 많이 갖고 있었거든요. 실무를 해보니 이게 진짜 정말 빠르고 상대적으로 비용도 적게 드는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대안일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된 이후에 저도 가졌던 의문이, 근데 이걸 왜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셨을까라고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multinational 이런 표현 때문에 저희는 뭐 사업이 작아서, 근데 막상 보면 그렇게 작지 않단 말이죠. 스스로를 과소평가하시는 거죠. 제가 아까 5명에서 한 10명 정도의 한국 직원 그리고 한 대략 20억 정도의 매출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다가 하나의 가정을 덧붙이면, 그래서 이제 미국 가서 비즈니스를 하고 미국 직원 한 2명 정도 채용했다. 한국 5명, 미국 2명, 그리고 한국, 미국 각자 이제 매출을 내고 있고 그 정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구나. 저도 몰랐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리를 하자면 트럼프 정부가 들어서면서 여러 이민법상의 변화가 예상되는 상황이고 특히 최근에 골드카드와 관련한 뉴스가 나온 상황에서 이 골드카드 자체에 대해서 너무 패닉할 필요는 없겠고 적어도 EB5 투자 이민에 대한 고민을 해왔던 분들 입장에서는 의사결정은 최대한 가능한 한 빨리 내리고 거기에 따른 액션이 필요하다면 하는 게 좋겠다라는 게 첫 번째였었고요. 그리고 또한 우리가 그 투자 이민이라는 것 외에 다른 옵션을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의외로 EB1A slash NIW와 그리고 특히 저는 이제 놀랐던 것은 EB1C라고 하는 다국적 기업의 중역으로서 받는 그 이 영주권 옵션이 L1 그 비이민 비자, 주재원 비자와 같이 맞물려서 고려했을 때 어려울 거라는 그런 선입견과는 달리 어렵지 않은 그런 옵션이 될 수 있다.
물론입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